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알아야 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첫 번째 알파, 베타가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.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. 그럼 너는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계수는 모르고 이게 0이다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된다. 이런 얘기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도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쓰는데 뭐 예를 들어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. 이런 얘기가 나오면 당연히 이게 a의 최고차항에 의해서는 a니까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이걸 전개해가지고 막 해보면 이거를 전개하면 얘하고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비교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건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고 하면 선생님 이 과정은 생략한 거야. 일부러 뭐 너한테 복잡할까봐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되냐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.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돼. 여기가 계수가 있을 때는. 1일 때는 그냥 마이너스 b, a가 1일 때는 그냥 마이너스 b, c, 그냥 c라고 해도 되는데 계수가 1이 아닐 땐 이렇게. 이거 일단 외워야 돼, 이거. 이걸 알고 있어야지만 얘를 풀어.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두 근은 알파 베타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는 소리야? 마이너스 4분의 16이라는 소리야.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얼마라는 소리야? 마이너스 4분의 33이다 라고 하는 얘기야. 그래서 이 얘기를 알고서 계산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. 자, 그럼 이제 여기에 계산을 하면 이거는 앞에 건 얼마가 되냐면 8제곱근 7의 알파잖아 이거, 그지? 그 다음에 곱하기 이거는 여기 안에 또 이게 들어있는 거니까 8이 16, 16제곱근 여긴 7의 2베타지. 7의 제곱이니까 7의 2베타 이렇게, 아니 좀 7의 2 베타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알았지? 이렇게 돼 있는 거 7의 제곱이니까. 그럼 이걸 계산하면 8제곱근 7의 알파고, 있는 대로 쓰자. 이제 이렇게 썼으니까 이건 7의 8분의 알파 아니야, 그지? 곱하기 2, 4, 8, 2, 8에 16, 아니, 2, 2, 1은 1, 이거 약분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7의 8분의 베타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이건 7의 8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지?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4니까 7의 8분의 마이너스 4니까 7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다, 이런 얘기야. 이게 결과적으로 뭐 지금 뭐 이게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이거 7의 2분의 1분의 1이잖아, 이렇게. 7의 2분의 1은 얼마야? 루트 7이야. 루트 7분의 1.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야. 요거 때문에 그런 거야. 요거 때문에, 요거. 요거 때문에. 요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. 요거. 요거를 알고 있어야지만 이 문제를 푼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네가 아, 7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얼마야? 아, 이거 7의 2분의 1, 아, 2분의 1분의 1이야. 이거는 아, 루트 7분의 1이야. 이런 거 지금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거 빨리 익숙해져야 돼요.